마리아, 나와 결혼해줘요. 아이. 마리아, 나와 결혼해줄래요? 내일은 꼭 고백해야지. 꼭.
이봐, 잘 좀 들어봐.
어, 어, 그럼 마구간으로 가도 될까?
어, 마구간에 필요한 나무를 가져다 놓으려고 왔던데.
이번에 태풍이 와도 무너지지 않게 단단히 걸쳐 놓으려고.
자네들은 돈만 좋아하니 사람들과는 달라.
우린 뭐 하나 하더라도 꼼꼼 또 꼼꼼히 만들지.
잘하고 말고 얼른 가세. 오케이, 가자.
알, 알았네.
그래, 수고들 하게.
근데 요셉 어디 갔어?
잠깐 어디 들린다고 하던데 이제 올 것 같아.
응.
아, 요셉 보고 싶다. 얼른 자고 내일 만나야지. 아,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하라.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니라.
누, 누구세요?
나는 너의 주 여호와가 보낸 천사니라.
오 하나님 말씀하소서.
아들을 잉태하여 낳을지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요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니라.
하나님의 천사여, 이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사랑하는 남자 내게 있다 하지만 말씀에 순종하며 사랑했어요. 아들을 잉태하여 낳는다니요. 제게서 그 말을 거둬주세요. 성령이 너에게 임하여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능력이 너에게 너에게 임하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계획과 인도하신 대로 이 두려움을 이겨내고서 놀라운 기적을 내가 보게 하실 거야. 기적이 이루어지네. 온 세상을 구원한 기적, 온 세상을 구원한 기적.
하나님의 뜻이 세상에 선포되었고 오늘 밤 이루어졌다.
오 하나님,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하나이다.
요즘 요셉이 안 보이네. 어디 아픈가? 그러게요. 요 며칠간 잠잠하네요.
아, 나 요새 봤는데 어깨가 쭉 늘어진 게 무슨 일이 있는 것 같더라고.
나도 나무를 지고 가는 거 봤는데 힘이 하나도 없고 얼굴도 많이 상했던데.
마리아와 헤어지기라도 한 걸까요?
왜, 왜, 뭐 들은 것이라도 있나요?
딱히 들은 것은 아니지만 요셉이 하도 이상하니까요.
혼인을 약속한 여자가 남자와 헤어지면 여기서 살기 힘들 텐데.
아이고, 설마 헤어지기라도 했겠어요?
자자, 그런 소리 하, 마시고 밥이나 하러 갑시다. 밥솥 운전대나 잘 붙듭시다.
그래요. 밥솥 운전이나 잘 해야죠.
마리아, 마리아, 어찌 우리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단 말입니까? 그대가 아기를 가지다니. 마리아, 내가 어찌해야 합니까? 그대를 사랑했는데 이제는 소용없게 되었어요. 아, 어찌 내게 이런 일이.
아니에요, 요셉. 이 아기는
어찌 이런 일이 일어나야 했나요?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
오직 그대만을 사랑했고
요셉, 제발.
그대만을 기다렸는데.
요셉, 제 말 좀
오세요.
이제 소용없게 되었어요. 이제 그대를 내 마음에서 떠내보내야만 한다고요.
요셉, 그러지 말아요.
이제 그대를 위한 사랑, 마리아, 보고 싶을 테요.
요셉!
마리아!
요셉, 슬퍼하지 마라. 마리아 데려오기를 두려워하지 마라. 그녀에게 잉태된 것은 성령으로 된 것이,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예수라 하라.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것이다.
아, 하나님!
아들을 낳으리니 예수라 하라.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것이다.
하나님, 그러면 마리아가 잉태할 아기가 바로?
아들을 낳으리니 예수라 하라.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것이다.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엘리사벳, 엘리사벳. 엘리사벳, 엘리사벳.
오, 마리아, 어서 오너라. 오랜만이구나.
소식을 들었어요. 아기를 가지셨다지요?
그래, 내가 이 나의 아이를 가졌구나. 할미가 말이다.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지. 오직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놀라운 일이지. 어, 아기가 움직이구나. 만져보겠니?
어, 정말 아기가 움직이네요.
오, 마리아, 당신은 여인들 중에 가장 복된 자입니다. 오, 마리아.
오, 엘리사벳.
마리아!
요셉!
마리아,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들었어요. 자칫 그대를 떠나보내버렸습니다. 잠깐이지만 당신을 믿지 못한 나를 원망하세요.
요셉, 무슨 말씀이세요? 그러지 말아요. 이렇게 나를 데리러 오셨잖아요. 그럼 된 거죠.
오, 마리아!
요셉.
자자, 우리 이러고 있지 말고 축제를 엽시다.
맞아요. 그래요. 이렇게 감사하고 기쁜 날.
어떻게 가만히 있겠어요?
더 이상 죽음의 자리에 있지 않아도 되고, 더 이상 슬퍼하지 않아도 되죠.
영원한 생명을 약속받은 오늘의 축제를 열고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구원을 받으리라. 생명의 길을 따라가고 기쁨 충만한 삶으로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되는 우리는 하늘 가족. 누구든지 오세요. 주의 이름을 믿는 자 성령으로 하나 되는 우리는 하늘 가족. 누구든지 오세요. 주의 이름을 믿는 자 성령으로 하나 되는 하늘 가족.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구원을 받으리라. 생명의 길을 따라가고 기쁨 충만한 삶으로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되는 우리는 하늘 가족. 누구든지 오세요. 주의 이름을 믿는 자 성령으로 하나 되는 우리는 하늘 가족. 누구든지 오세요. 주의 이름을 믿는 자 성령으로 하나 되는 하늘 가족.